에버랜드의 꼬마 판다 루이바오, 후이바오의 독립 생활이 시작됐습니다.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꼬마 판다들과 달리 모든 상황을 알고 있는 팬들은 루이후이의 새 출발을 응원하러 판다월드를 찾았어요. 걱정 반, 응원 반의 복잡한 마음. 더욱이 이날 에버랜드를 폭파하겠다는 협박 메시지가 도착해 경찰까지 출동하고 관람객 입장이 제한됐던 터라 팬들의 마음은 더 싱숭생숭했는데요. 오후가 되자 팬들은 가슴이 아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. 루이바오와 후이바오가 문 쪽을 하염없이 바라보기 시작한 건데요. 이때 시각은 오후 2시쯤. 그렇습니다. 독립훈련 중 엄마 아이바오가 나오던 시간이었습니다. 이쯤 되면 엄마가 나올 시간인데 라고 생각한 걸까요? 나올 리 없는 엄마를 기다리는 듯한 두 꼬마 판다. 다행히 두 판다는 이날 서로 따뜻하게 안고서 잠에 들거나 밥을 나눠 먹으며 잘 지냈다고 해요. 후이바오가 종종 내실문을 바라보긴 했지만 식음을 전폐하는 일 없이 하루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전부터 팬들 사이에는 둘이라서 다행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었습니다. 더 어릴 적부터 둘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모습을 자주 보여왔기 때문이에요. 언니 푸바오가 아직 한국에 살 적 푸바오가 퇴근할 때 두 판다는 이동 통로에서 대기 중이었습니다. 익숙하지 않은 환경 때문인지 루이바오는 선잠을 자다가 깜짝 놀랐겠는데요. 곧바로 후이바오에게로 다가가 곁에 몸을 동그랗게 말고 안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후이바오는 그 마음을 안다는 듯이 언니 위에 손을 척 올리고는 머리를 맞대고 곤히 잠들었지요. 한창 독립훈련을 하던 중에는 루이바오가 우울해하는 후이바오에게 다가가 애교를 부리기도 했어요. 둘은 그렇게 서로가 힘들 때 곁에서 든든하게 받쳐주며 최고의 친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. 팬들은 우리 쌍둥이 잘하고 있어 장애. 엄마는 항상 옆에서 응원해주고 계실 거야. 아가들 잘 먹고 잘 자고 그러면 엄마도 좋아하실 거야 라며 쌍둥이들에게 응원을 보냈습니다.